아, 너 뭐 하는 거야?
결혼할 건데 이 정도 스킨십은 상관없잖아.
너 이러려고 온 거야?
좋아하는데 이 정도도 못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필정 씨야. 나한테 너 여자 아니라고 했어. 몇 번을 말해 알아들어?
오빠가 나한테 남자로 한순간에 들어왔듯이 오빠한테도 내가 여자로 보이는 어느 한순간이 있을 거야. 그 한순간을 위해 난 포기 안 해.
뭐해?
어, 레시피 개발하고 있어?
지금 반죽해서 언제 피자를 만들어?
아, 이건 숙성시킬 거야. 숙성 정도에 따라 도우 맛이 달라지거든.
맞아. 나도 도울게.
나도 하고 싶다.
그래? 잠깐만. 자기 전에 밀가루 손에 묻혀. 그렇지. 야, 너도 해봐.
손 씻었어?
응, 지금 씻고 왔어.
음.
재밌어.
어쩌다 한 번은 재밌지. 매일 해봐. 그것도 고생이지.
나는 고생이라고 생각한 적 없어. 내가 노력한 만큼 사람들이 맛있게 먹잖아.
그 말은 취소. 어, 언니 왔나 보다.
난 반죽하기 때문에 못 나간다고 그래?
어이구, 그러셔.